아니 왜 다들 오뚜기 라면 오뚜기 라면 하는 거예요?
누가 어디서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라면이기 때문입니다.
정답입니다.
정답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쇼핑 좋아하는 토끼 민토킹 쇼호스트 남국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뚜기 영업지원 2팀 파워세일즈 이은지입니다.
이때가 제일 설레.
네, 맞아요.
알죠? 어머, 지금 점심시간에 요렇게 올려가지고 여러분 아는 맛이 무섭다.
매운맛은 조금 더 빨갛죠?
여러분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불은 다 퍼졌다 표현을 하잖아요. 근데 오뚜기 라면은 처음에는 꼬들꼬들한데 시간이 지나면 부드러워져요. 이거는 후루룩 한 입컵이죠.
이거지. 한입컵이죠. 한입컵이죠. 진라면 찐이네요. 찐. 잘하셨어요.
그래서 이제 저녁에 식사하시고 뭐 야식 배고프실 때 이럴 때 아무 뭐 걱정 없이 그냥 국물까지 다 드셔도 120칼로리.
와, 운동 중독하시는 분, 운동 중독자 모여라. 필린이 모여라.
저요!
해창 오빠들 모여라.
저요!
다 모여. 모여. 그러면 이거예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매콤한 맛은 또 이제 껴진 거야. 여러분 맞습니다. 우동 맛도 맛있지. 우동 맛은 조금 아가들이 또 좋아해요. 저는 이 컵누들이 진짜 해장인 것 같아요.
네, 오뚜기는 스마트 그린컵이라고.
어머,
네, ECO 그린컵입니다.
먹을 줄 알잖아요. 얘 딱 잡고 먹잖아요. 이거예요.
뼛속까지 오뚜기.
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뚜기.
네, 오뚜기 인입니다.
네, <laughs> 우리 은주님입니다.
네, 면이 얇아서요.
면이 얇아가지고 이게 알죠? 요렇게 해서.
근데 소컵은 스낵면을 많이 먹는 이유가 국물이 좀 진해요.
아니 밖에서 누가 컵라면 먹고 있는 것 같네?
<laughs> 라면 있을 때 밥 말아서 또 스푼으로 이렇게 떠먹는 것도 묘미거든요.
네. 컵누들 생각밖에 없었어요. 삼행시. 컵누들 어떻게, 컵누들 어떻게 하나.
하실 거예요? 누가 어떻게 먹든.
컵누들은 누가 어떻게 먹든.
네.
자, 들 얼마나 잘하나 보자. 들!
들썩들썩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.
<laughs> 잘해! 잘하는데? 밥을 말아야겠다, 스낵면은.
네, 무조건 말아야 돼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라면은 필수로 그냥 사가시거든요.
컬러감이, 내가 라면에다 컬러감을 얘기할 줄 몰랐는데.
국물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드세요.
네.
저도 좋아합니다. 아니, 칼로리 이게 말이 돼, 말이 돼? 밥 말아 먹으면 너무 맛있는 스낵면에다가 우리 뚜기 언니의 최애 열라면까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.
열라면. 최애 라면. 다들 뭐 코로나 때문에 조금 뭐 힘드신 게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고 다른 혼자 할 수 있는 뭐 취미도 찾아보시면서 좀 즐겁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.
어떻게 맛있는 걸.
기본이 충실하니까. <laughs> 기본이 충실하니까. 아유, 그냥 어떻게 끓여도 맛있죠.
<laughs> 그만.
<laughs> 그만해.